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쉐보레 이제 콜로라도 차량이 입고가 돼서 이렇게 지금 영상을 켰고요. 어, 이렇게 보다시피 이제 다 마스킹 처리는 저희가 다 처리해 놨어요. 마스킹 처리하기 전에 전처리 작업, 이제 탈지라든지 이물질 그런 거 다 제거를 저희가 해놨고, 어, 이렇게 보시면 이제 엔진 미션 같은 경우는 이제 언더코팅 이제 이 묻지 않도록 저희가 이렇게 다 마스킹 커버링 처리를 해놨어요. 이 언더코팅이 이제 엔진 미션에 이제 뿌릴 경우는 이제 누유라든지 그런 게 육안으로 확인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제 엔진 미션 이제 오일류 그런 쪽은 이제 언더코팅을 안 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어, 이제 언더코팅을 할 부위, 하지 말아야 할 부위를 정확하게 구분해서 언더코팅을 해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이제 마스킹 처리를 이렇게 하고요. 뭐 이런 이제 볼트류 같은 경우는 무슨 이제 아연 도금 다 해서 이렇게 출고가 되긴 해요. 도금 처리해서 부식 이제 방지, 부식 나는 것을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다 처리를 해서 출고가 되는데, 혹시나 이렇게 마스킹 처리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부식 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저희가 여기에 방청 스프레이로 미리 더 한 번 더 코팅을 하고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해야지 아무래도 부식 나는 것 좀 그래도 지연시킬 수 있고, 뭐 나중에 정비하는데 지장 없도록 이렇게 저희가 마스킹 처리하고 있고요.
미션.
미션 쪽도 다 이제 저희가 마스킹 처리를 했어요. 여기 위에는 이제 방열판인데, 방열판 부위도 제 이제 언더 이게 탈거가 안 돼요. 탈거가 안 되기 때문에 이게, 이게 디귿자로 U자 이렇게 돼 있는데 이 탈거가 안 돼요. 방열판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렇게 좀 어떻게 해서 뿌릴 수가 있는데, 요 안쪽까지 최대한 순정의 퀄리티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다 깔끔하게 이제 저희가 마스킹 이제 커버링 처리를 했고요. 이렇게 나오면 아무래도 이제 언더코팅을 하고 나서 이제 다 이제 이 마스킹한 걸 제거했을 때는 이제 퀄리티 높은 이런 시공이 나올 수가 있어요. 어, 여기 보시면은 이런 이제 전자장치들이 있어요. 이거 제가 뭔지 모르겠는데, 솔직히 뭔지 모르겠는데 이런 것도 이제 전자장치도 언더코팅이 묻으면 안 돼요. 이런 거 괜히 전자장치에 이제 이런 이제 언더코팅 묻어가지고 서비스 센터 들어갔을 때 괜히 서비스 불가 판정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다 마스킹 처리를 저희가 했고요. 이 콜로라도 같은 경우는 크게 뭐 할 건 없는데 괜히 굉장히 좀 작업이 힘들어요. 뭐 센서류라든지 전장류가 뒤에 하단부에 이렇게 좀 달려 있어요. 이렇게 달려 있는데 이런 것도 저희가 다 마스킹 처리해가지고 이렇게 진행을 했으니까 아무래도 운전하시다가 뭐 언더코팅으로 인한 이제 피해를 막을 수가 있어요.
어, 그럼 뭐 이제 플라스틱 사출 같은 경우, 이제 연료통 같은 경우 이제 플라스틱 사출로 되어 있는데, 이런 것은 뭐 부식이랑 상관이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비닐 커버링으로 이렇게 처리를 했고, 이 연료통 잡아주는 이 서포트, 브라켓 이제 서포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저희가 이제 코팅을 해서 여기 이제 처리니까는 부식을 안 나게 이렇게 방지해 드려요. 차대 남바 같은 경우는 나중에 이 검사 받을 때가 있어요. 정기 검사 받을 때가 있는데 요거 차대 남바 확인을 해요. 근데 여기 이제 언더코팅이 이제 딱 코팅이 되어 있으면은 요거를 이제 다 긁어내요. 긁어내기 때문에 요런 거는 미리 이제 이렇게 처리를 이제 마스킹 처리하고 언더코팅 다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요걸 제거하면은 이렇게 차대 남바가 명확하게 나오기 때문에 어, 이렇게 처리해 주신 게 제일 제가 sealer 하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어, sealer는 아무래도 이제 쉐보레 차량 같은 경우 그나마 좀 잘 돼 있어요. 잘 되어 있는데 안 돼 있는 곳도 있다는 거예요. 이 sealer 같은 경우는 이 이제 스판 용접을 해요. 스판 용접을 했는데 철판과 철판을 이제 이음했을 때 이제 풀 용접이 아니라 이제 스판 용접을 빵빵빵 찍는데 나중에 이게 터질 염려가 있어요. 왜냐면, 왜냐면 이게 운행을 이렇게 하잖아요. 운행을 하다 보면 비틀림 현상이 발생이 돼요. 이게 똑바로 계속 가진 않잖아요. 가다가 뭐 방지턱이라든지 그거 계속 이렇게 뭐 경사라든지 이렇게 지나갈 때 이 스판 용접했던 곳이 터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이제 sealer 같은 sealer가 제일 중요한데, 이 쉐보레 같은 경우 여기 보면 이렇게 sealer가 잘 돼 있긴 해요. 잘 되어 있는데 이런 부위는 이제 안 돼 있어요. 안 돼 있는 부위도 있고 이런 데는 진짜 잘 돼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지금 너무 안 돼 있는 곳도 많고 돼 있는 데는 그래도 확실하게 돼 있는 거라고 좀 보고 있고요. 뭐 뒤에 적재함 같은 경우는 아예 되질 않았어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지금 스판 용접 이렇게 다 찍어놨어요. 스판 용접 찍어놨는데 지금 이런 데는 안 돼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해주시면 아무래도 뒤에 적재함 같은 경우 비틀림 현상이 더 잘 일어나요. 그래서 이런 거 해주시면 제일 좋고요. 어, 요 이제 부식이 제일 끝에 끝부분 엣지 부위에서 많이 발생이 되는데, 요 엣지 같은 경우는 이 안쪽에만 언더코팅을 해서는 안 되고 이 안쪽이랑 요 바깥쪽 양쪽에 다 해주시는 게 제일 좋다고 봐요. 그래서 저희는 안쪽하고 이제 바깥쪽 요 엣지 부위 그런데 다 코팅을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 프레임 쪽에 보면은 이 프레임의 용접부가 이렇게 있는데 용접이 이렇게 돼 있어요. 용접 돼 있는데 이 용접 부위 보면은 요 이제 겉에서 용접한 데보다 이 안쪽에 부식이 더 빨리 진행이 돼요. 왜냐면은 요 안쪽에는 이제 산화, 이제 용접을 하고 나면 산화가 되는데 산화된 부분에서 부식이 먼저 발생이 돼요. 그래서 무슨 파이프 같은 경우는 뭐 스테인레스하고 스테인레스 용접했을 때 안쪽에다가 이제 산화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질소를 이제 주입을 해서 질소 퍼지라고 하는데, 그런 거 작업해서 안에서 이제 산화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렇게 작업을 하는데, 이런 프레임 이 차 쪽에는 아직 그렇게까지는 할 것까지는 없어서 요 안쪽에는 언더코팅이 안 되는 건 이제 이너왁스로 이제 방청 처리해서 이렇게 처리를 해드릴 거고요. 이 안쪽도 마찬가지고요. 요게 겉에는 이렇게 잘 이쁘게 돼 있는데 이 안쪽에는 또 이렇게 돼 있지가 않아요. 그냥 이 철판, 용접한 데랑 철판이랑 이렇게 겹쳐져 있는데 이 안쪽하고 바깥쪽이랑은 이런 모양이 안 나와요. 안쪽엔 다 산화 처리돼 있을 거예요, 지금. 그래서 나중에 부식 발생이 이 겉에보다 이 안쪽에 더 빨리 발생이 돼요. 그래서 이 안쪽에는 다 이너왁스로 저희가 잔뜩 이제 처리를 해드리니까 안심하셔도 되고, 어, 이제 이렇게 이제 마스킹 한 대 보여드렸고, 어, 이제 언더코팅 하고 나서 또 영상 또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해볼게요.